이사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사야는 자신의 민족의 부패와 타락을 가슴에 품고 회개와 통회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분명히 보고 깨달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모습을 보니까 사람들의 평하고는 너무 달랐던 거죠. 자신의 죄성이 적나라하게 노출되니까 부정하다고 자기 가슴을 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부정하다고 하나님 앞에 자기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가진 이사야를 택하시고 그 시대를 새롭게 회복시키고자 이사야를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우리 시대가 이사야 시대와 정말 닮은 꼴입니다. 대한민국이 세워진 이래 지금처럼 풍족하게 살았던 적이 언제였습니까? 지금처럼 사치와 향락에 젖어 있을 때가 또 언제였습니까? 종교를 비롯한 정치, 경제, 사회문화, 교육에 이르기까지 부패와 타락을 부추기는 그 세상이 또 언제 있었습니까? 근데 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이곳에 부르셔서 이사야 시대에 그 현장을 보게 하시고 그 상황이 우리와 닮은 꼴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느끼게 하시는가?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들에게 이 시대의 이사야가 되라고, 우리가 바로 이 시대에 이사야로 살아라고 주의 전으로 부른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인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자신이 죄인됨을 깨달은 순간에 이사야는 바로 무릎 꿇고 죄를 고백하고 죄에 대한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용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불림받은 사람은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죄에 대한 용서를 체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 시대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써주소서, 이렇게 화답하는 일을 주께서 찾고 계십니다. 정말 주께서 사람을 찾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께서 정말 절박한 심령으로 사람을 찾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께서 쓰시길 원하는 사람을 찾고 있는데 우린 여전히 이런저런 핑계나 구실이나 이유를 대면서 나는 아니라고, 난 아니라고 손사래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준비가 덜 됐다면요, 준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 신앙 공동체가 함께 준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써주소서라고 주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나의 영적인 습관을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시간을 구별해 기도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그 음성을 듣고자 마음의 귀를 열고서 주께 나아가는 것을 습관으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영적인 습관이 나의 삶의 자리에서 내 삶이 되는 거예요. 영적인 습관이 준비되면 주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 갈 거라고 물으시면요, 준비된 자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써주소서라고 화답하며 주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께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시대에 이사야 선지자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가 누구든 준비되면 이 시대의 이사야가 다 될 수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잘 준비된 그리스도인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이 시대의 이사야가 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